이 갈매기 한 마리인데 이쪽에도?
어, 갈매기들 지금 우는 소리가 들리고 있죠?
네, 여기 한 마리 더 있어요, 갈매기.
<laughs> 밀리터리 갈매기인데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병진이입니다.
네, 여러분, 아, 지금 여기는 장고항입니다.
<laughs>
충남 당진에 있는 장고항에 오늘 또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 아, 저번에 손맛을 한번 봤더니 자신감이 생겨가지고 자, 낚시하러 왔어요. 자, 한번 바다 한번 보여주세요.
망했다.
네, 여러분, 오늘 낚시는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또 그냥 갈 수는 없으니까 또 한번 어, 해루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목표는 음,
오늘 목표는
먹을 수 있는 거 아무거나 다 주워가기. 예, 그래서 우리가 또 이제 뭐 어, 어, 가져가서 안 되는 사이즈나 이런 걸 다 확인해가지고, 그리고 또 많이 잡아가지 않고 먹을 만큼만 챙겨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또 잡은 다음에 또 잡은 걸 얼마큼 잡았는지 그런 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그러면은 가볼까요?
Let's go! 왜 우리가 낚시 못 먹냐?
전화. 둘이서 갈매기 성대모사 좀 해주세요.
갈매기.
예.
야!
여러분들 갈매기가 어떻게 우는지 혹시 들어보셨나요? 네, 갈매기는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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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렇게 울어. 우리한테 반말을 하지. 우리 해루질을 하러 가는데 맨손으로 가요, 저희는.
하지만 우리에게는 양화가 있지 않습니까? 오늘 꼭 물에다가 담그지 않고.
옷은 위에 노스페이스 정품인가요?
이거요? 이, 이거? 이미테이션입니다. <laughs> 이거 그 어디냐? 베트남 가서 래플샵 가서 구비한 거예요. <laughs> 난 당당하다. 야, 인간이 명품이면 되는 거 아니야?
야, 소라 잡았어.
소라?
어.
무슨 소라? 나 엄청 많이 잡았어. 고동.
어? 그래?
응.
고동 많이 잡았지.
오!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근데 소라 이것도 자, 작은 거는 집에 갖고 가면 안 되지 않나요?
아까 어머니한테 물어봤는데 어머니는 아무 말 안 했어요. 소라.
<laughs> 갖고 가면 안 돼, 갖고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예, 애기 소라. 애기 소라. 제가 한번 이따가 아, 네이버 서치해보고 뭐 못 먹는다 그러면은 바로 풀어주는 것까지
일단 고, 네이버 서치를 한번 해보는 걸로.
야, 고동밭이야.
보여주고 가겠습니다.
진짜 그냥 한 이천 마리 있는 것 같아, 이 자리에. 얘, 얘가, 얘를 많이 잡아가지고 판매를 했대요. 근데 요즘에는 사는 사람이 많이 없어가지고 다들 여기 있는 사람들 뭘 잡냐면 바지락을 잡아요. 바지락은 잘 사니까 사람들이. 아까 어머님은 굴만 따시더라고요.
굴, 굴, 굴맛을 다신다고요?
아니요, 굴만 따신다고요.
아, 굴만 따신다고요?
네?
굴이 따시나요?
지금 저랑 말장난 하세요? 뒤지고 싶어요? 잘 찍든지 잡든지 둘 중에 하나만 해라.
How much? 왼쪽 팔, 왼쪽 팔에 있는 타투 how much?
Very very expensive. 너무너무 후회스럽습니다. 저는 지울 거예요, <laughs> 이거를. 언제? 올해 돈 벌어서 지울 겁니다, 여러분. 자, 올해 말에는 이게 사라져 있기를.
그 타투의 의미도 한번 알 수 있을까요?
의미요?
예.
창피해. 제 군대에서 얘 때문에 너무 놀림을 많이 당해가지고 파워레인저 변신하라고 이등병 때 이런 씨발 병장 새끼들 어디 있어 다 데리고 와.
성아, 갈매기가 어떻게 울지?
야! 야! 자꾸 나한테 야라고 부르지. 데리고 와. 너 자꾸 나한테 왜 반말하냐?
어, 웃는데?
씨발 비웃는데 저 새끼? 지금부터 이제 해루질은 시작이에요. 자, 우리가 얼마나 잡았지?
지금 이게 있는데 이걸 이제 모래 안에 이걸 꽉 채울 겁니다.
한 사, 사십 분도 안 되는데, 한 삼십 분도 안, 안 됐는데 벌써 우리 한 삼 인분은
맘 먹고 잡으면 더 잡는데 지금 이제 큰 거만 잡으려고.
이, 이 바다 한번 보여드려봐. 그냥 밭이야, 밭. 와, 진짜. 진짜 민물하고는 비교가 안 되게 그냥, 그냥 제자리에서 십 초면 스무 개 찍는다니까?
망개 한 마리 잡혔습니다. 망, 망개.
와, 기가 막혀.
성아, 갈매기가 어떻게 운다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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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면은 왜? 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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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서른한 살은 <laughs> 이렇게 놀아요. 우리 갈매기와 대화하는 친구들.
야, 또, 또, 소라.
소라야?
어, 소라.
어, 소라다. 애기 소라.
아, 손 조심해. 자, 눌러서 같이 발로 밀.
하나, 둘.
소라 붙어 있네, 진짜. 소라 소라 붙어 있어, 소라. 엄청 커. 이 칼만 있었어도 굴을 진짜 센 굴 다 따먹는데 이게 아쉽다. 칼, 칼을 안 들고 왔어.
칼 빌려드릴게요.
칼 어디 있는데요? 칼 있어요?
그래, 인정. 오! 아, 진짜 이 자연, 사람은 역시 자연에서 살아야 되는 것 같아요. 자, 저희가 이렇게 채집을 끝냈어요. 근데 처음에 저희가 착각을 해가지고 이게 소라인 줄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어, 소라 이 금지체장이 뭐 지역마다 다른데 삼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또 어떤 데는 칠 센티미터인 곳도 있더라고요.
금지체장이
그래가지고 아, 다 버려야겠구나 <laughs> 하고 생각을 했는데 다시 찾아보니까 이게 소라가 아니었습니다.
살려줘. 아니었습니다.
이게 뭐였냐면요, 이거는 이제 대수리 고동이라고 하는 거예요.
<laughs>
이게 또 이 고동 종류, 이게 소라 고동인데 소라과에 속하기도 하는데 이 안에 색깔이 하얀 색깔, 검은 색깔, 뭐 노란 색깔에 따라서 뭐 맵싸리 고동, 대수리 고동 이렇게 나눠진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는 대수리 고동이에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한번 가서 해감시킨 후에 또 맛있게 요리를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가볼까요?
고고고고.
고고고!
아, 출발 힘들다. 음. 무슨 무슨 고동이었지, 얘네?
대사리.
어, 대사리 고동을 이제 삶은 물에 넣어줄 거예요. 이제 삶을 거예요. 이랬어.
몇 살인가요?
어. 삶아야 뽑아먹지 마.
어, 거기 소라게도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아까 다 걸러냈어. 자, 소금물에 이렇게 삶아줄 겁니다.
Two thousand years later.
까놀라유 파스타를 해볼 거예요. 자, 이제 요리 시작합니다.
달궈졌으니까 먼저 우리는 이 마늘 기름을 내기 위해서 마늘을 넣어줄 겁니다. 마늘을, 이 고추, 고추도 같이 넣어줄 겁니다.
거의 튀기는 수준인데?
마늘 다 넣어버릴까요?
다 넣어버려.
네, 다 때려 넣습니다.
그러, 그러죠.
불을 좀 더 줄여주세요. 여기에 물기가 좀 있었어서 마늘의 이 수분 때문에 주고 나면은
오, 금방 볶아지네. 대수리 투척!
어, 대수리도 대수리 국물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와. 어, 벌써 이 향이 올라온다.
향이 올라오죠.
어, 와.
보통은 원래 화이트 와인을 부어주지만 우리에게 화이트 와인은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only 소주. 네, 소주를 네, 소주를 부어줍니다.
해루질은 소주지.
소주를 부어주고요.
한번 삶았어요. 그래서 투척.
당연히 한번 삶았겠죠?
<laughs> 면 투척!
<laughs> 생으로 줄 수는 없으니까요. 네, 그냥 뿌려주세요. 네, 골고루 뿌려주세요.
다 넣어?
됐습니다. 아니요, 다 넣지 마세요. 집어도 되겠다. 집어.
투척!
어, 그리고 어차피 이게, 이게 골고루 익으면서 졸이면서 하는 거라서.
어, 냄새가 기가 막힌다.
자, 이제 거의 다 들어가지고 양념이 완전 밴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한번 플레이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먹 있잖아, 여기.
음.
어우, 좀 덥네.
이름은 까놀라유 대수리 파스타.
알겠습니다.
시식을 해볼게요.
자, 우리 파스타를 한번 먹어보자.
어우, 씨. 냄새부터가 온다.
음.
맛있는데?
음.
진짜 사 먹는 것보다 맛있어요. 매콤하고 왜 달달한 맛이 나지? 달달하고 짜지도 않고
약간 얼큰하지?
음, 얼큰해.
입에서 계속 대수리를 씹고 있으니까
음, 식감도 좋지.
음. 면 넣고 그 다음에 대수리 입에 넣고 하면 돼.
다음에 진짜 많이 잡아와서 부모님들도 드리고
상원이가 좋아하는 비타민 에이.
하루에 고추 하나 먹어줘야 하루치 비타민이 충전이 된대.
고추 몰아먹기 돌?
아이고, 매울 것 같은데? 뭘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그럼 일단 하나만 먹어보고 하나만 먹어라.
아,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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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해보자, 하나.
하나씩? 하나씩 먹어보게.
아니 아니.
아니, 일단?
아니, 하나씩 먹어보게.
하나씩 먹어볼래? 알았어.
야, 그, 그럼 이거,
너 큰 거. <laughs>
응. 음. 맛있네.
먹을만해.
청양고추처럼 막 따갑진 않은데 그 매운.
음.
와, 고추 하나 먹었다 땀난다.
남기면 안 돼. 싹 비워야 돼.
알았어.
응?
지금 매우 배가 고프기 때문에 맛있어.
응?
음, 대수리가 진짜 엄청 쫄깃쫄깃한데 다슬기보다는 크기가 크고 되게 달달해요. 엄청 달달해요. 아, 진짜 달달합니다. 얘 진짜 달다.
와, 와, 진짜 맵네.
얘는 진짜 달다.
와,
엄청 매워. 나 하나 먹고 땀이 뻘뻘 났다니까.
나 세, 세, 세 개 한 번 먹어봐.
한 번 더 먹을까?
와,
아, 얘는 바로 막 확 돼. 와, 진짜 맵다.
와,
오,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아, 등치, 등치가 제일 큰데, 제일 조금 줬어. 제일 조금 빠졌어. 아,
아, 근데 진짜 맵다. 아, 얘는 먹으면 안 될 정도로 맵다.
음, 음, 좋아하는 맞네.
음. 내가 양 제일 많았던 것 같은데?
너 원래 우리 중에 먹는 양이 제일 많잖아.
그렇지?
수영장 갈 때?
그렇지.
다시 준비.
음,
뭔가 해장되는 맛이야.
음.
어, 어, 국물 하나 없이 해장하는 맛.
술 먹고 아주 좋은. 싹 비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오늘 큰 영상은 다 끝났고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바이, 병진이들.